안녕하세요. 지노믹트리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주알녀입니다. 지금 지노믹트리 같은 경우는 굉장히 중요한 구간에 와 있죠. 특히 핵심 제품인 얼리텍비, 방광암 진단키트 관련해서 식약처 허가 결과가 임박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 이 부분 관련해서 간단하게 핵심만 딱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또 우리가 앞으로 어떤 관점으로 어떤 기준으로 지노믹트리 매매를 진행을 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가 있을까, 이런 부분들 관련해서도 말씀을 드릴 거라 오늘 영상만큼은 꼭 집중해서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영상 시작 전에 먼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먼저 지노믹트리 관련해서 가장 중요한 재료죠. 바로 칠월 말 지노믹트리의 얼리텍비가 식약처 허가를 위한 최종 심사 자료를 제출을 했다라는 기사가 나왔는데, 이 부분은 다들 알고 계실 수도 있지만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여기에 이제 어떤 것들이 포함되어 있냐, 추가 임상시험 데이터랑 식약처가 요구했던 중앙병리 재판독 결과까지 포함이 됐어요. 특히 임상 결과가 이미 해외 유명 의학 저널인 잼마 온콜러지에 실린 논문 수준과 동등한 수준이라고 하죠. 쉽게 말하면 민감도나 특이도, 즉 암을 제대로 잡아내는 정확도, 그리고 정상인인데 암이라고 오진하지 않는 그런 정확도가 해외 논문에 나온 결과와 별 차이가 없었다라는 거예요. 거기다가 이제 가장 중요한 거, 이번 허가는 신속심사 대상으로 지정이 되어 있어서 대략 육십 일 정도 걸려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구월 말쯤에 아마 발표가 될 예정이다. 그러면 우리가 구월 말까지는 좀 계속적으로 체크를 하면서 지켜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근데 여기서 더 빨라질 수도 늦어질 수도 있어요. 만약에 늦어진다면 이제 시월 초로 넘어가겠죠. 그러면 여기서 이제 가장 궁금하실 부분, 만약 식약처 심사가 성공적으로 끝나고 얼리텍비가 정식으로 허가를 받는다면 어떤 게 좋냐. 먼저 첫 번째로 국내 시장 진입과 매출적인 부분 관련해서죠. 지금까지는 제품이 있어도 허가가 없으니까 병원에서 마음대로 쓸 수가 없었는데, 허가가 떨어지는 순간부터는 상급 종합병원이나 이제 대학병원 같은 곳에서 파일럿 도입이 바로 시작돼요. 그럼 당연히 매출로 직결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보험 부분이에요. 허가 직후에 바로 건강보험 적용 절차가 적용될 수도 있는데, 그렇게 되면 환자들이 부담하는 검사 비용이 확 줄어들 거고, 그만큼 또 접근성도 좋아지면서 시장 확대 속도가 훨씬 빨라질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해외 진출 관련해서도 우리가 또 좋은 소식을 기대해 볼 수가 있는데, 국내 식약처 허가를 받았다라는 건 제품의 신뢰도가 올라갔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앞으로 미국 에프디에이, 유럽 씨이 인증 절차도 훨씬 수월하게 진행될 가능성이 높아지겠죠. 방광암 진단 시장이 글로벌에서도 크다 보니까 그렇게 된다면 장기적인 성장 동력이 또 여기서 만들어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주가는 어떻게 될까요? 폭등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저는 만약에 이 식약처 결과에 따라서 앞으로 지노믹트리 단기적으로는 이만 오천 원까지 충분히 열려있다라고 보고 있고, 여기서 이제 위에서 말씀드린 보험 적용이나 병원 확산, 거기에 해외 진출까지 이어진다라고 하면 저는 장기적으로는 오만 원 이상의 레벨업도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번 식약처 허가 관련해서 만약에 성공이라는 결과가 나온다면 매출, 보험급여에 대한 기대감, 의료 현장 확산, 해외 진출 가능성, 거기다 플러스 주가 재평가까지 한꺼번에 따라오는 진짜 제대로 된 터닝포인트가 될 거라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 제가 지금 구간이 왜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지금 구간은 우리가 평단을 관리하는 구간이에요. 지금 구간에서 분할 매수로 평단만 잘 깎아두면 우리는 허가 발표 때 바로 수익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자, 현재 지노믹트리 주가 만 육천팔백사십 원, 만 칠천 원 초반대까지 움직이고 있는데 오늘 장중 저가는 만 육천육백칠십 원에서 고가는 만 칠천백구십 원까지 찍어줬어요. 오십이 주 범위를 보시면 변동성이 굉장히 큰데 기술적으로 보게 되면 여기 만 육천오백 원 구간을 이탈하지 않고 지지를 잘 받는다면 저는 다시 한번 강하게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여지고, 알에스아이 지표도 아직 과열권이 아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상승할 여력이 충분히 남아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만 원 구간은 호가 단위가 십 원에서 오십 원으로 바뀌는 자리이기 때문에 세력들이 이걸 이용해서 개인들을 또 한번 털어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 이만 원 근처에서 일부 물량을 정리를 해야 된다라는 그런 계획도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제가 항상 강조를 드리는 게 우리는 리스크적인 부분들도 분명하게 좀 알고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만약에 혹시라도 허가가 반려가 된다면 주가는 또 단기간에 무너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전략은 우리는 허가 전까지는 계속해서 재료 그리고 수급 체크하면서 평단 관리하고 만 육천오백 원 지지선이 깨졌을 때 이제 우리는 바로 분할 매수를 해야 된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허가 이벤트 직전에 이제 또 재료 소멸 구간에 대비해서 일부 익절을 하는 게 핵심이겠죠. 그리고 이후에 급여 적용이나 대학병원 도입에 관한 그런 뉴스들이 추가적으로 나오게 된다면 그때 다시 우리가 정확한 타점을 잡고 들어가서 또 추가적인 상승 구간을 노리는 거죠. 근데 내가 이런 부분들 혼자서 좀 기준을 잡고 대응을 하기가 아직은 좀 힘들다 하시면은 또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 한해서 그런 부분들 다 잡아드리고 또 실시간으로 대응 전략까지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드릴 거냐? 제가 장중에 계속해서 지노믹트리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면서 차트 흐름 보고 수급, 호가 상황 공유해드리고 이제 앞으로 남아있는 일정 그리고 재료 부분도 계속해서 체크해서 브리핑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하죠. 타점 관련해서도 우리가 추가적으로 물량을 담을 수 있는 그런 매수 타점부터 재료 발표 직후에 우리가 어디서 부분적으로 익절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추후에 최종적으로 우리가 어디까지 끌고 가서 매도해야 되는지, 우리 주주님들이 정말 고점까지 끌고 가셔서 매도하실 수 있도록 매도 타점까지도 제가 목표가 설정해서 정확하게 가격적으로 딱 짚어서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결과적으로 수익으로 가져가실 수 있게끔 제가 정확한 실시간 타점으로 공유해드릴 거니까 제가 드리는 타이밍 잘 잡으셔야 됩니다. 실제로 제가 이렇게 저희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면서 대응해드리고 매수 매도 타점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매달 매주 수익 보고 있고요. 저희 소통방 참여 방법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후에 영상 상단에 제 개인번호 공일공 구구삼칠 육이사구로 지노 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 제가 최대한 빠르게 확인해서 입장 링크 답장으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내가 문자 보내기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제목 밑에 더보기란이라고 있습니다. 더보기란 눌러보시면 간편 문자 링크 나오는데 링크 눌러주시면 바로 문자창으로 연결이 됩니다. 문의 내용에 지노라고 두 글자 적어서 간편하게 문자 보내시면 되고요. 저희 소통방은 강요나 결제 전혀 없습니다. 대신 구독자님들 한해서만 진행되는 혜택이기 때문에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후에 입장 신청해주시면 되고요. 저희 소통방 입장하신다고 당장에 뭐 저 따라오셔라 이런 거 전혀 아니고요. 제가 또 다른 종목들 관련해서도 단타 종목, 급등주 등등 많은 부분들 같이 공유하고 있으니까 그냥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지켜보시다가 우리 주주님들이 알아서 판단해 주시면 돼요. 특히 내가 지노믹트리 주식을 단 한 주라도 가지고 있다 하시면은 정말 편하게 입장하셔서 저랑 같이 동행하시면서 제가 드리는 정보 받아보시고 기회 잡으셔서 수익 실현 하시면 됩니다. 저는 우리 구독자님들이랑 채널을 키우는 게 목표니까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후에 지노 보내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 오늘 영상에서 보신 종목 말고도 내가 평소에 매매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남들은 다 수익을 보는데 왜 나는 수익이 안 나지? 라는 생각 해보신 분들 계실 거예요. 그러면 우리 주주님들 지금부터 정말 집중해서 봐주셔야 돼요. 지금 제 영상 보시는 우리 주주님들을 위해서 제가 지금 이 등락폭이 큰 시장에서 우리가 정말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무기, 그리고 요즘 단타하기 정말 좋은 장이죠. 거기서 이제 내가 단타로 수익을 보고 싶다 하시는 그런 우리 주주님들을 위해서 아주 특별한 선물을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드리는 이 선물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자면 장 초반부터 급등 흐름을 보여주는 시장 주도주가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바로 그 직전에 그 움직임을 가장 빠르게 잡아내는 주도주 검색기고요. 매일같이 이제 거래대금 사십억 이상 터지는 시장 주도주만 정확하게 포착을 해주는 강력한 검색기예요. 여기 보이시는 이 더즌이라는 종목도 저희 검색기에서 포착한 종목인데 보시면 이게 거래대금이 사십억 이상 터졌을 때 이렇게 표시가 돼요. 이제 검색기 통해서 여기서 들어가셨던 분들은 지금 굉장한 수익을 보셨었겠죠. 저희 주도주 잡아내는 이 검색기 지금 시중에서 뭐 오백만 원 이렇게 판매되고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이랑은 비교를 하시면 안 되는 게 정말 오랜 시간 동안 전문 애널리스트 분들과 함께 연구를 해서 직접 개발을 한 프로그램이고 연평균 적중률 팔십오 퍼센트로 굉장히 높은 적중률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무리 주식 초보라고 해도 누구나 정말 쉽게 따라하실 수 있게 세팅을 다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만큼 사용법도 정말 간단합니다. 제가 지금 실시간으로 보여드리면 여기 이렇게 주도주 검색기가 떠있죠. 지금 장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여러 종목들이 포착이 됐는데요. 그중에 첫 번째로 보이는 뉴엔에이아이부터 먼저 한번 볼게요. 장 시작하고 조건에 부합이 되면서 우리 검색기에 이렇게 포착이 된 거고, 우리가 이때 검색기를 통해서 정확하게 들어갔다면 우리는 이 수익을 다 보실 수가 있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검색기를 사용하시게 되면 우리가 맨날 차트를 들여다보면서 기사 하나하나 찾아보고 수급 체크해가면서 직접 분석을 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검색기는 장 초반뿐만 아니라 장이 마감이 될 때까지 계속해서 조건에 부합하는 종목들을 실시간으로 잡아내기 때문에 장이 마감이 될 때쯤 검색기에 포착이 된 종목들은 굉장히 강한 주도주일 가능성이 높다는 거겠죠. 그럼 그 종목들은 우리가 또 종가 베팅으로 공략을 해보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매매를 진행할 때 주도주만 제대로 잡아도 최소 백 퍼센트 이상, 나아가서 삼백 퍼센트 그 이상의 수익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주도주를 반드시 공략을 하셔야 돼요. 우리 검색기 받아보시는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영상에 보이시는 제 개인번호 공일공 구구삼칠 육이사구로 참여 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 자동으로 참여 접수가 돼요. 물론 이걸 왜 무료로 준다는 거지? 하고 의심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강요나 결제 이런 부분 전혀 없다라는 거 우리 구독자님들은 이미 다 아실 테지만 제가 다시 한번 더 강조를 드리자면 무료로 제가 이걸 공유를 해드리는 대신 이게 선착순이라는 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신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해주셔야 된다는 점, 딱 이 두 가지 조건이고요. 그럼 이 기회 놓치시기 전에 우리 구독자님들 빠르게 문자 주셔서 꼭 잡으시길 바랄게요. 또 하나 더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 준비한 두 번째 선물도 있습니다. 제가 선착순으로 선물을 드리고 있다 보니까 이제 그 기회 놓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준비한 두 번째 선물이고요. 두 번째 선물은 히든 종목입니다. 제가 이제 매일매일 우리 구독자님들 한해서 딱 백 분에게만 히든 종목 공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히든 종목 힌트 드리자면 일단 새 정부가 들어서면서 집권 일 년차 때 정책주가 쏟아져 나오는 그런 특징이 있죠. 그래서 정책 수혜주로 준비를 했고요. 또 그 중에서도 이재명 대통령의 일 호 공약이었죠. 에이아이. 그래서 이번 히든 종목은 에이아이 관련주고요. 이번 히든 종목 제가 어떤 기준으로 선정을 했냐, 정말 꼼꼼하게 분석하고 자료들을 모아가면서 준비를 했는데, 먼저 첫 번째로 제가 기초 체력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실적 관련해서 말 그대로 이 회사가 실제로 돈을 벌고 있고 그리고 재무적으로 탄탄한 기업인지를 가장 먼저 체크를 했고요. 그리고 또 두 번째로 우리 주가를 흔들 수 있는 주체가 뭐죠? 세력이죠.
아무리 테마가 좋다고 하더라도 세력들의 돈이 들어와 있어야 실제로 주가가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큰 손들의 자금 유입, 이 부분도 체크를 해서 선정을 했고요. 저는 이 종목 최소 삼백 퍼센트, 단기적으로는 그 이상도 충분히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나는 오늘 영상으로 본 종목 정보 말고 히든 종목만 받아보고 싶다 하시면은 마찬가지로 영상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히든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 종목명만 제가 간단하게 보내드리고 관련 매매 전략도 같이 첨부를 해드릴 거예요. 제가 이런 혜택들 마찬가지로 따로 돈을 받고 진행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빠르게 문자 하셔서 이 두 번째 기회라도 우리 구독자님들 꼭 잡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지노믹트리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저는 저희 소통방에서 더 자세한 내용으로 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